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요즘 AI가 대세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기존에 있었던 여러가지 기술들에 AI를 입히면 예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속도 혹은 결과가 쉽게 나오다 보니 웬만한 IT 관련 프로그램에 AI 기술이 들어가곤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HitPaw Video Enhancer 역시 이번에 새롭게 AI 기능이 추가되어서 기존에 비해 훨씬 더 훌륭한 결과물을 제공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HitPaw Video Enhancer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동영상의 화질을 최대 8K까지 업그레이드해서 동영상의 화질을 한방에 개선하고 영상을 확대해도 화질 저하를 최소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AI noise canceling 기술을 통해 영상에 있는 노이즈를 획기적으로 줄이고 심지어 흑백 영상을 컬러로 one click으로 변환해주는 기능을 제공하는 등 이번 버전의 HitPaw Video Enhancer는 AI 기술을 통해 획기적인 기능이 구현되도록 여러분께서 가지고 있는 화질이 아쉬웠던 영상이 있으면 이 프로그램을 통해 몇 번의 클릭만으로 원하는 크기, 원하는 품질로 개선할 수 있는 HitPaw Video Enhancer의 사용법을 지금부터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HitPaw Video Enhancer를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가 나오고요. 다운로드를 받고 동영상이 정말 화질이 좋아지고 컬러로 변환이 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까지는 무료입니다. 부담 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영상이 정말 화질이 좋아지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겠죠. 무료 다운로드 누르시면 이렇게 파일이 다운로드 되고요. 실행을 하시고 다운로드를 받으면 이제 시작을 누르시면 되고요. HitPaw Video Enhancer. 그냥 여러분이 원하는 동영상을 여기다 끌어오면 되긴 하는데 하단에 보시면 HitPaw가 처음이신가요? 샘플 비디오로 테스트해 보세요 라는 영상이 나오거든요. 이 샘플 비디오를 한번 보시는 걸로도 아, 이런 기능이 되는구나 라고 쉽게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저는 바로 보여드릴게요. 파일 선택하기를 눌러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샘플 영상, 저작권에서 자유로운 샘플 영상 하나를 지금 열어놨고요. 보시면 처음에 실행을 하시면 추가된 동영상 목록입니다. 계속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오면서 이렇게 단계별로 설명을 이렇게 해줘요. 그래서 처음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확인 누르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찰리 채플린 굉장히 옛날 영화죠. 흑백입니다. 이 흑백을 칼라로 한번 바꿔볼까요? 여러분이 원하는 거를 우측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노이즈 제거를 할 건지, 애니메이션 모델을 할 건지, 얼굴 모델로 할 건지, 아니면 흑백으로 색을 칠합니다. 요거를 할 건지 요 넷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일단 요 흑백을 컬러로 바꿔보는 것부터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네 번째 거를 선택을 하고 지금 보시면 여기 해상도가 원래는 360 640입니다. 360, 640이면 굉장히 화질이 안 좋은 거거든요. 360, 640짜리를 누르셔서 4K까지 2160, 3840까지 진행이 가능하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원하는 크기가 있다면 커스텀을 눌러가지고 여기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화질로 바꿀 수 있어요. 저는 일단 4K로 한번 해볼게요. 4K 누르고, 그리고 포맷은 무엇으로 할 건지 눌러보시면 mp4로 할지 MOV로 할지 나오는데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mp4로 그냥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장 경로는 어디로 할 건지를 결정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내보내기를 누르시면 바로바로 되는데, 일단 이게 정말 효과가 좋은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효과 미리 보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누르시면 여기 우측에 보시면 설명 나와 있죠. 미리 보기 모드는 45프레임의 비디오 처리만 지원합니다. 전체 동영상을 내보내려면 여기를 클릭하십시오 라고 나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미리 보기는 영상의 전체를 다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런 방식으로 바뀝니다 라고 말 그대로 미리 보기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진짜 괜찮은데, 마음에 드는데 실제로 영상으로 밖으로 빼봐야겠다 라고 생각이 드는 거라면 그때 구매를 해서 바꾸시면 됩니다. 왼쪽에는 흑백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오른쪽에는 이게 컬러로 자동으로 바뀐 겁니다. 제가 아무것도, 예를 들어서 뭐 이 사람의 얼굴색은 무슨 색으로 하고 여기 책상은 무슨 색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제가 무언가를 지정한 게 전혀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AI가 알아서 아, 요 부분은 분명히 사람 얼굴일 거야, 이 부분은 분명히 책상일 거야 라는 걸 자기가 알아서 다 판단을 해서 가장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색깔로 컬러를 입힌 겁니다. 너무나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미리 보기이기 때문에 영상이 아주 짧게 보이잖아요. 원본 영상을 제가 플레이해서 보여드릴게요. 원본 영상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몇 초짜리니? 9초짜리입니다. 9초짜리. 원래 소리도 들어갔는데 소리는 일단 뺄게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흑백이거든요. 보이시죠? 그랬을 때 이렇게 칼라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보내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2단계까지는 무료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마음에 들어, 나 이렇게 변화된 영상을 원해, 그때는 구매를 하시면 돼요. 내보내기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구입을 하셔야 되고요. 저는 이게 제휴 영상이라서 업체에서 저에게 코드를 줬기 때문에 저는 코드를 넣고 내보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6%, 11%, 생각보다 빨리 되네요. 360, 640짜리 화질이 2160, 3840, 6배, 600%의 화질이 높아질 뿐만이 아니라 이 흑백이 칼라로 바뀌는 작업까지도 같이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 우측에 있는 이 폴더 모양을 누르시면 완료된 이 폴더가 이렇게 열리고요. 16.5메가로 바뀌었고 한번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칼라로 바뀌었을까? 오, 바뀌었죠, 바뀌었죠. 괜찮죠? 진짜 원클릭으로 흑백 영화를 이렇게 칼라로 바꾼 겁니다. 단순히 칼라만 바뀐 게 아니고 화질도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이렇게 한꺼번에 바꾸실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 작업을 통해서 흑백 영상을 컬러로 바꾸고 그리고 화질도 6배를 더 좋게 만든 작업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는 노이즈 제거 한번 볼까요? 기존 거 빼고 다시 새로운 영상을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 제가 화면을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좀 키워놨어요. 이렇게. 그리고 파일을 선택한 다음에 이번에는 노이즈를 제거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이거 자체도 뭐 나쁘진 않은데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약간 좀 얼굴 부분도 약간 좀 짜글짜글하고 전체적으로 뭔가 좀 이렇게 좀 노이즈가 좀 껴있죠? 요거를 없애고 싶은 거예요. 이게 사실 우리의 힘으로 없애는 건 불가능에 가깝죠. 그런데 HitPaw Video Enhancer를 통해서 굉장히 쉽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없앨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일반 노이즈 제거 모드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고품질을 할지 고속으로 할지를 결정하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고품질을 하시면 노이즈 제거하는 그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하지만 훨씬 더 정교하게 노이즈가 제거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고 나서 아까랑 똑같습니다. 해상도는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포맷은 어떻게 할지, 저장 경로는 어떻게 할지 여기 결정을 하셔가지고 미리 보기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원본은 240426짜리예요. 그러니까 화질이 엉망진창이죠. 엉망진창인데 이것 봐. 여기 좌측에 있는 이 영상이 이 우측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이 정도면은 정말 인간 승리라고 이야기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엄청나죠? 이렇게 미리 보기 하는 것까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제한으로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고, 마음에 들어 실제로 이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야겠다라고 결정이 되시는 거라면 그때는 구매를 하셔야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내보내기 눌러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고품질로 선택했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그렇게 많이 걸리지도 않아요. 보니까 이게 한 8초짜리 영상이거든요. 8초짜리 영상 기준에서는 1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제 컴퓨터 기준으로는. 그래서 지금 제가 선택한 거는 240426짜리가 2160 3840 9배 정도, 900% 9배 정도 화질이 좋아지고 노이즈까지도 짜글짜글한 것들을 다 없애는 작업을 지금 한 겁니다. 완료해서 누르시면 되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잠깐 멈춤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요 정도면은 대충 다 보이시죠? 조금 더 크게 해볼까? 됐죠? 아, 근데 이건 뭐 설명할 필요가 없네. 여러분, 자, 보세요. 제가 지금 동영상 플레이어를 두 개를 동시에 지금 띄워놓은 겁니다. 이렇게 됐죠? 이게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자, 동시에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거 뭐 설명할 것도 없는데, 왼쪽은 원래 영상이고요. 오른쪽은 제가 방금 작업을 한 거예요. 몇 번의 클릭만으로 고화질로 바꾼 거거든요. 둘 다 동시에 플레이를 해볼게요. 플레이, 플레이. 보세요. 뭐 거의 다른 영상이라고 생각을 해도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그죠? 너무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작업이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이 영상이 원본이고요. 이 원본을 HitPaw Video Enhancer를 통해서 오른쪽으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대단하죠? 그죠? 이왕에 하는 거 하나만 더 해볼까요? 아무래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영상들 중에서 얼굴을 조금 포커스를 잘 맞춰가지고 좀 화질을 좋게 하고 싶은 경우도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얼굴 화질을 좋게 하는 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파일 선택하기 눌러서 얼굴이라는 영상을 제가 불러왔고요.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번에는 얼굴 모델 요거 선택하시면 되겠죠. 요거 선택을 하고, 그리고 효과 미리 보기 한번 눌러볼게요. 좌측에 있는 영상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얼굴이 좀 그 포커스가 안 맞는다라는 느낌이 좀 보이시죠? 근데 우측을 보시면 얼굴 색감도 너무 좋아지고 포커스도 완전히 맞는 것 같고, 이게 조금 전문 용어로 하면 sharpen을 줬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거든요. 아마 포토샵 하시는 분들이라면 금방 아실 거예요. 이렇게 sharpen을 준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보내기 눌러볼게요. 원본은 640 360인데 3840 2160으로 6배, 600% 화질이 향상된 걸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얘는 가로 영상이니까 이렇게 위아래로 구분을 해 놓겠습니다. 벌써 뭐 재생을 하기 전부터 느낌이 벌써 나오죠. 어쨌거나 재생 같이 할게요. 위에 게 원래 원본이고요. 아래 게 제가 방금 작업을 한 HitPaw Video Enhancer를 통해서 작업해서 고화질로 만든 영상입니다. 해볼게요. 플레이 둘 다 플레이 플레이. 보세요. 좀 뭔가 좀 초점도 안 맞고 얼굴색도 약간 그런 게 완전히 바뀌었죠. 위에 영상을 아래 영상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몇 번의 클릭만으로. 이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지금 한글이 지원되기 때문에 사용하는데도 너무 편리하고요. 사실 이런 프로그램들이 가장 아쉬운 게 뭐냐면, 여러분 뭐 이 샘플 보세요, 정말 너무 좋아요 라고 얘기를 했다가 샘플은 정말 좋은데 구매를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영상을 막상 진행을 해보니까 생각만큼 화질이 그렇게 좋아지지 않는 경험을 한두 번 정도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HitPaw Video Enhancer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미리 보기 기능을 원래 원본과 실제로 어떻게 변할 것이다 라는 걸 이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여러분께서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난 다음에 구매 여부를 결정하는 거라서 쓸데없는데 돈 쓸 일이 없다는 거죠. 만약에 미리 보기를 봤는데 생각보다 별로다 그러면은 그냥 구매 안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미리 보기까지는 무료니까 부담 없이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때 구매를 결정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이번에 AI 기능이 추가돼서 굉장히 품질이 좋아진 HitPaw Video Enhancer의 간단한 사용 방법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